자, 이천십구 년 구월 고일 학평 사십 번 역시 요약문, 요약문입니다. 자, 청소년들은, 자, 내용이 뭐냐면 청소년들은 혼자 있을 때보다 또래, 즉 친구와 함께 있을 때 위험을 감수하는 경향이 두 배나 높아진다. 그러니까 니들이 친구를 의식한다는 얘기야, 한마디로. 막 친구가 있을 때, 야, 봐, 나 더 위험한 것도 할 수 있어. 이렇게. 그래서 제목이 뭐냐면 teens, 십 대들은 are more apt to, 이렇게 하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표현이지. be apt to, be inclined to, be likely to 굉장히 자주 나오잖아. 뭐 하는 경향이냐면 take risk, 아, 위험을 감수하는 경향이 in the company of other teenagers, 다른 십 대들과 함께 있을 때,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해를 돕기 위해서 차라리 요약문을 먼저 한번 보세요. 봐라. The presence of peers야. 또래들의 존재가, presence, 이게 존재지. makes 만든다, 오형식 동사고요. adolescents 이게 목적어, 그지? 청소년들을. but 하지만 누구는 아니고 not adults, 어른들은 안 만든다. 어떻게 만든다? more likely to니까 더 뭐뭐 하기 쉽게, 더 뭐뭐 할 가능성이 있게. take risk, 모험을 무릅쓸, 그지? 그래서 또래들의 존재는 청소년들을 더 위험을 감수하게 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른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야. 성인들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실험 결과 그대로 요약해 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문장 가보세요. In a study 그랬어. 한 연구에서 psychologist 심리학자 로렌스 스타인베르크라는 of Temple University의 교수와 and 그리고 his coworker 그 co-author네, 그의 공동 저자가 심리학자 마르고 가드너 이란 두 사람이 divided 나누었어요. 뭐를? three hundred six people 삼백육 명의 사람들을 into, 그래서 divide A into B, A를 B로 나누다. 삼백육 명의 사람들을 into three age group 세 개의 연령 집단으로 나누었습니다. 즉 콜론 어떤 집단이냐면 young adolescents 바로 어린 청소년들 with a mean age of fourteen 평균 나이가 십사 세인, 그리고 older adolescent 나이가 좀 더 많은 청소년들 with a mean age of nineteen 평균 나이가 십구 세인, 그리고 and 마지막으로 adults 성인들인데 aged twenty-four and older 이십사 세 이상의 연령인 성인들, 딱 세 집단으로 나눴다는 얘기지. 자, 그런데 subjects 실험 대상들은 played a computerized 그지, 전산화되어 있는 컴퓨터화되어 있는 driving game, 아, 운전 게임을 했습니다. In which 그런데 그 운전 게임에서는 이걸 한 단어로 바꾸면 관계부사 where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 게임에서는 the player 그 게임하는 사람은 must avoid 피해야만 하는 뭐를?
<coughs> Crashing into a wall. 아, 벽에 충돌하는 것을 피해야만 하는. 근데 어떤 벽이냐면 that appears, 나타나는, without warning, 경고도 없이 나타나는. 요거 수동태 쓰지 않는 동사, 자동사. 구십사 년도 일 차 수능 기출의 어법이었어요. appears. 그래서 경고도 없이 나타나는 벽에 충돌하는 걸 피해야만 하는, 어디에서? On the roadway, 그 도로 길 위에서. 됐니? 클릭이 잘, 어, 도로에서. 게임 설명한 거예요. 자, 그런데 스타인버르크와 가드너는 randomly니까 무작위로 아무렇게나 assigned 할당했습니다. Some participants, 그지? 몇몇 참가자들을 to play 뭐 하도록? 아, 게임 하도록. Alone이니까 혼자서 하도록이거나 아니면 with two same age peers, 두 명의 똑같은 동갑 또래가, 요거 상황 분사구문 looking on, 그지? 지켜보게, 즉 구경하게 한 상태로. 그러니까 혼자서 플레이하게 하고 또래 두 명, 같은 나이에 또래 두 명이 지켜보면서 그렇게 플레이를 하게 했던 거예요. 됐니? 자, 그랬더니 older adolescents, 평균 연령이 십구 세였던 나이가 좀 더 많은 청소년들은 scored 점수를 about fifty percent higher, 대략 오십 퍼센트 더 높게 받았습니다. On an index of risky driving. 아, 위험한 운전을 보여주는 지수, 지표, 이러한 것에서. When 뭐 했을 때 their peers, 그들의 또래들이 were in the room, 방 안에 있었을 때. 자, and 그리고 the driving, 운전은 운전인데 of early adolescents, 아까 평균 연령 십사 세인 그 이른 청소년기의 그 운전은 was fully twice래요. was fully twice. 무려 두 배나 꽉 찼대요. 즉 무려 두 배나 됐대요. As reckless니까 그만큼 무모한, 그지? 두 배만큼이나 무모했습니다. When other young teen, 다른 어린 십 대들이 were around, 주변에 있었을 때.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더 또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얘기지. 십구 세는 오십 퍼센트 끽해야 더 많았는데 얘는 두 배니까 퍼센트로 나타내면 이백 퍼센트인 거야. 이해되냐? 어. 그래서요. 그래서 여기 뭐 생략된 것까지 써놨어요. Around 뒤에 뭐야? As when other young teens were not around에서 요 not around가 생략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뭐보다? 여기 as. 왜냐면 as as는 원급 비교잖아. 뒤에 거 보면은 뭐뭐만큼의, 즉 다른 어린 십 대들이 주변에 없을 때만큼보다, 알겠니? 혼자서 했을 때보다, 그런 얘기인 거야, 한마디로. 게임을 혼자 했을 때보다 다른 젊은 어린 그 십 대들이 주변에 있었을 때, 즉 또래들이 있었을 때 그렇게 두 배만큼이나 뭐뭐했다. 이런 내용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해됐니?
네.
오케이. 저는 in contrast나 또는 by contrast 이렇게 하죠. By contrast, in contrast. 대조적으로 adults, 어른들은, 성인들은 behaved, 행동했습니다. In similar ways, 비슷한 방식으로. Regardless of니까 무엇 무엇과 상관없이 전치사고요. Whether they were on their own, 그들이 혼자서 있었을 때든 or 아니면 observed by other, 타인들에 의해 관찰이 되든, 그지, 상관없이 비슷한 방식으로 행동했습니다. 뭐 애들도 아니고 또 친구 있다고 막 더 위험하게 하고 이러지 않는다는 얘기죠. 됐니? 자, 이렇게 해서 연구 결과 다 끝났고요. 우리는 아까 요약문 읽었죠. 다시 한번 보면 아, 또래들의 존재가 청소년들을 더 위험을 무릅쓰게 하는 경향이 있고 어른들은 해당이 안 됐다라는 걸 but not others 이렇게 끼워 넣은 거예요. 됐어요? 오케이. 이게 이천십구 년 구월에 어, 고일 학평 사십 번 요약문 문제였습니다.